음, 켜졌다. 아이씨, 드디어 켜졌네. 탑탑. 좋았어. 그 누구보다 빠르지.
I love. Yes, I am. 미드 미드 니달리.
달리?
아.
도벽진?
형 내가 top 가면 안 되지.
빠두님 어서오세요.
아, 도벽.
아, 아 맞다.
도벽진 실화야?
하이요.
왜?
시청자 들어오셨어.
아니 우리 시청자들 뭐하냐?
어, 도벽, 도벽진 해봐? <laughs> 도, 도벽진 해봐? 개꼴리는데 지금 도벽진이?
도벽.
도벽진? 탑진 개 좋은데 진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릴까쇼?
걔 좋진 않아. <laughs> 근데 좋진 않아 진짜.
아, 진 개 좋아요 님. 짱 좋은데 진.
내가 혼내줄게.
응, 아니야?
너 맞지? 음. 미드 갱플한다. 다 물어라. 오늘부터 이 형은 선장님이시다.
어떤 거 해볼까? 이거 다음에 어쩔 수 없이 오공해야 되나? 근데
그래?
도벽 오공해야 된다고. 우린 부자가 될 거야. 맞다, 내가 도벽룬을
형 뭐지?
학살의 현장에서
설정을 해놨.
갱플랭크 이거 되나 모르겠다.
붉은 영함이 피어난.
기다려봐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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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자 이렇게 되면 탑갱플의 미드진인 줄 알겠지? 형님 이제 이러면 탑갱플의 미드진인 줄 알겠지?
유, 유성, 유성, 유성. 이거 듣자.
Yes.
Yes, I am.
늦었어?
뭐가 늦었어?
늦었어 더 빨라. 그거 스펠.
도벽은 못 들었는데, 어, 뭐야, 오공이잖아. <laughs> 오공이잖아.
주챔을 상대하게 된 그였습니다.
오공이라니! 이렇게 되면 내가 오공을 찢을 수밖에 없잖아.
그렇게 찍혔다고 한다.
응, 아니야?
어? 나 야쏘야? 나 야쏘야? 나 야쏘야? 아 기분 좋아. 아 오르가즘 느꼈다. 진짜 기분 좋아.
아,
아 야쏘. 아 야쏘 너무 좋아요.
곧 오실지도 몰라요.
야쏘 사랑합니다. 야쏘. 야쏘.
기대를, 기대를 저버리지 맙시다.
야스오. 형 지금 내 방송 나갔지?
어차피, 어, 렉 걸릴 것 같아가지고.
그치 그치 그치. 응 잘했어. 근데 나 보고 있는 사람 나머지 한 명 누구지?
어, 오늘 처음 방송 킨 거라서 사람이 많이 안 들어온 게 맞아. 방송을 할까요라는 공지만 띄워놓고 내가,
형 이거 알아야 돼. 유튜브는 있잖아.
응.
아프리카랑 비슷해. 첫날이라 안 오고 그런 거 없어. 그냥 첫날 첫날 시청 인원이 대부분 그냥 유지돼.
아,
첫날 시청 인원은 늘어봤자 한두 명 늘어.
한 명 더 왔잖아.
근데 지금 피크 타임도 아니야 방송. 지금 피크 타임도 아니야.
자, 선템은 수학에 나갑시다.
자, 여기에서 미리 가입시다. 파이팅.
전속 전진이다.
사족보행 씨 아니 미안.
음.
보통 그거 올리지 않니?